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망고초코라고 합니다. 첫 번째 미니어처 동영상이죠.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첫 번째 날인데요. 네, 오늘은 유튜브의 그, 그 뭐냐, 뭐라 하죠? 막, 마크? 마크? 그런 걸 만들 거예요. 유튜브에 마크 있잖아요. 막 세모 이렇게 있고, 네모 이렇게 있고, 빨간색 바탕에 하얀색 세모. 네, 그 유튜브의 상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음, 부족한, 너무 방송을, 이거 영상을 처음 찍어서 말실수와 뭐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 충고로 댓글 많이 충고로 이렇게 격려해주는 말씀, 그런 게 저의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상징을 만들려면 준비물 소개를 먼저 할게요. 준비물, 목공풀, 목공풀, 점토, 천사점토, 아이클레이는 천사점토 아무거나. 아이클레이를 만약에 하시려면 빨강색 아이스, 아, 아이스크림이네. 아이클레이와 하얀색 아이스, 아이스크, 죄송합니다. 발음이 안 되네요. 아이클레이 빨강색, 아이클레이 하얀색, 그 두 가지를 준비하셔서 요거 방법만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이거는 색깔도 섞어야 돼서 그런 겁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요. 아이클레이로 하셔도 됩니다. 자, 모양을 잡아줄 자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색깔을 섞어줄 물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사용할 만큼만 천사점토를 떠서 여기다가 이렇게 빨간색 물감을 짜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섞어주셔야 돼요.
이게 살짝 핑크빛이 나는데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게 계속 방, 영상을 올리다 보면 말이 잘 풀려가지고 반말을 할 수도 있는데, 아니 그럴, 그렇게 하진 않겠죠. 그래도 반말을 여러분 그럴 수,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색깔을, 아이고, 색깔을 해주셨죠? 해주셨으면 이제는 자루 모양을 다듬어 줄 거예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색깔 섞어준 것을 책상에 올려놓고 이렇게 모양을 사각형으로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어, 조금 지금 모양을 좀 잡고 있는데 모양이 좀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아까 영상을 못 했는데 죄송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부르셔가지고. 네, 이렇게 제가 모양을 잡다가 또 이렇게 구겨버렸어요. 모양을 사각형으로. 모양도 다듬어 주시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셨죠? 잡아주셨으면 얘 옆에 놔두고 삼각형을 만들 만큼 꺼내서 점토를 이거를 삼각형을 만들어줄 건데, 아빠 손가락이랑 엄마 손가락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이렇게 집어주셨죠? 집게를 집어주셨으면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끝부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도 끝부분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아무렇게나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셨으면 잠시만요. 음, 뾰족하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해주시면 여기를 이렇게 하고 여기를 살짝 눌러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셨죠. 다듬으시려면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모양을 다듬으시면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으셨으면 여기 붙여야 돼요. 목공풀로 이렇게 짜서 여기 이 화살표 이거를 지금 만든 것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유튜브 이걸 만들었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영상 처음 올렸는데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진짜 꾹꾹 눌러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충고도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망, 여기까지 망고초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